안녕하세요. 재밌는 TV 스팅TV의 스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무료 게임은 스토브스토어의 지금 우리 학교는 DLC 컬렉션입니다. 2023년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5년 7월 27일 현재 스토브스토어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나 배포가 끝나는 기간이 명확하게 표시되어 있지 않으니 영상을 보시는 즉시 스토브스토어에서 빨리 받으세요. 장르는 어드벤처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최소 약 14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며 컨트롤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인기 웹툰을 원작으로 한 비주얼 노벨 어드벤처 게임으로 원작 웹툰의 긴장감 넘치는 전개를 게임으로 재현하였으며 24분의 전문 성우분들이 참여하신 목소리 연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선택지에 따라 스토리가 달라지며 멀티 엔딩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컬렉션의 구성은 본편과 DLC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5년 7월 27일 현재 스토브스토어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나 배포가 끝나는 기간이 명확하게 표시되어 있지 않으니 영상을 보시는 즉시 스토브스토어에서 빨리 받으세요. 스토브스토어의 지금 우리 학교는 DLC 컬렉션이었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무료 게임은 에픽게임즈의 레기온 티이 2입니다. 2021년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5년 7월 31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장르는 전략 타워 디펜스 게임으로 한글 인터페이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지원하며 컨트롤러를 미지원하고 있습니다. 워크래프트 3의 인기 use map인 레기온 TD의 후속작이며 각 유저는 킹캐슬을 수호하며 몰려오는 적의 웨이브를 막는 전략 타워 디펜스 게임입니다. 8개의 군단의 100개 이상의 유닛 조합이 있으며 초반 운영부터 후반까지 다양한 전략을 짜볼 수 있는데요. 솔로 또는 협동, PVP, 2인 또는 4인 모드 등 다양한 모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가 20,400원에 판매되고 있는 게임을 현재 에픽게임즈에서 25년 7월 31일까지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기한 내 에픽게임즈 라이브러리에 등록하셔서 영구소장 받으세요. 에픽게임즈의 레기온 티이 2였습니다. 무료 게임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